할머니, 자주 말버릇 못 해드려서 미안해. 아, 사장 되니까 일이 장난 아니야. 아 참, 내가 얘기 안 했지. 하라가 훈이 또 빼돌렸는데 찾아서 차분한테 돌려보내줬어. 할머니도 훈이 보고 싶지. 내가 조만간 데리고 올게.
하준아, 가은이가 무슨 계획이 있어서 너한테 아직 네 엄마 죽음 얘기 안 했을 거다만 솔직히 할미는 네가 그거 알면 어떻게 감당하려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야.
할머니, 나 오늘도 열일하고 올게. 내 걱정을 하덜덜 말고 빨리 건강해져서 얼른 일어나. 알겠지?
하준이 벌써 나갔어요?
지금 왕 회장님한테 출근 인사하고 있어요.
그래요? <laughs> 녀석도 참.
어머님, 감시 잘해요. 말문 트이면 나한테 제일 먼저 얘기하고. 아, 그리고 우리 하라는 저 방에 얼씬도 못하게 해요. 그 성격이 또 뭔지 살지 모르니까.
걱정 마세요. 지가 아주 밀착으로 다 철통방어하고 있어요. 어이, 금씨. 내가 화이프펀드 소속으로 임무 맡고 들어온 특공대요. 황가흔이 하라입을 어떻게 막았는지 전혀 눈치도 못 채. 금씨가 아주 눈뜬 장님이네. 황가흔이 고단수요. 왕 회장님이 보물이라고 하더니 정말 황금동아줄이구먼.